아, 점화보다 힐이 더 많이 찬다고? 아, 그러니까 점화를 걸고 힐을 하면 점화에 죽을 이유가 없다 이거지? 상관없어. 점화로 죽일 거 아니니까. Q로 죽일 건데? Q로 죽이면 되는 거 아닙니까? Q로 죽이겠습니다. 일단 도란링부터 좀 살게요.
소환사의 협곡에
그럼
간다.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다 돼야지.
Go go go! 형, 문도는 어떡해요? <laughs> 문도를 누가 점화로 죽여, 친구야. 문도는 모렐로의 고서로 죽여야지, 친구야. 여기 딱 상점에 가보시면 주문력 부근에서 모렐로의 노미콘이라는 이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이 바로 문도에게 카드 카운터가 되는 그런 아이템이죠.
바쁘다 바빠.
문도가 있을 때 항상 모렐로의 노미콘으로 문도를 카운터 치시면 되겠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일단 W 하나 올려주시고, 자, R은 요걸로.
그럴 것 같다.
자, 이거 도파님도 Q를 스마트 키를 안 쓰더라고. 그럼 나도 안 써야지. 트렌드에 쫓아가야지. 트렌드에 제가 좀 민감해요. 많은 분들이 제가 막 골드에 형은 왜 2, 3, 4 시즌 하면서 그렇게 잘하는 골드라는 티어에 있는 거죠 하시는 분들은 트렌드에 민감하기 때문에 트렌드를 따라가는 거예요.
좋은데.
그러면 골드는 갈 수가 있죠.
오늘은 운이 좋.
항상 이제 티어 시즌당 보상이 뭐 스킨 보상들 있잖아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큰 보상들. 그런 게 골드부터기 때문에 저는 딱 골드까지만 하는 거예요.
하고 있다고.
너무 이제 이 플래티넘 올라가고 다이아 올라가면 너무 게임들이 힘들어지거든. 너무 이렇게 빡게임이고 너무 게임들이 힘들어져서, 그리고 새로운 사람들을 못 만나. 챌린저를 가면 맨날 똑같은 사람들 만나기 때문에 나는 그것 때문에 솔직히 좀 가기가 꺼려지긴 해요.
어때? 멋지지?
그런 거는 좀 별로인 것 같아.
사랑이 좋겠어.
맨날 똑같은 사람만 만나니까 좀 새로운 게 없잖아.
다 자기 운이야.
왜 아무도 안 오냐? 뭐야? 주인 없어요? 있네 있네. 너 어디 갔다 왔어? bottom이 저걸 안 해줬네. leash를. 싸웠나? 왜 bottom이 leash를 안 해줬지? 우리 라나님.
난 독보적이라고.
좋아.
눈을
좋아.
이건 내
이게 오, 이렇게 세 갈래가 이제 표시가 되는구나. 오, 좀 힘들다 이거. 닭발 같아. 그럼 이게 딱 세 갈래니까 이거 두 개를 딱 맞는, 딱 여기. 아, 나이스. 아, 좋아.
해돌.
좋아.
왜요? CS 이제 하나 놓쳤는데 지금 기적이 일어나고 있는데 왜 기적의 순간에 저를 탓합니까? 지금 저 CS 다 먹었어요. 하나 말고 다 먹었다고 지금 CS를. 이런 기적의 현장에서 왜 자꾸 불만족의 소리가 나오는 거지? 좋아. 야, 근데 확실히 모르가나랑 이제 CS를 라인전을 하니까 좀 편하네요.
하고 있다.
모르가나는 사실 궁 배우기 전까지 모르가나 Q만 적중 안 당하면 딜이 거의 없는 캐릭 아니겠습니까?
술은 자지 다 쓰여 있.
편하네요 좀. 자, 이거 Q 피해주시고. 아, 편하네요. 아, 이래서 이거 다리가 빠른 자들은 이득을 어떻게든 보는 거야.
그럼 카드야.
우사인 볼트 봐봐. 다리가 빠르니까 그냥 평생 먹고 살 걱정 없잖아. 나는 그 정도로 빠르진 않지만
뭔데?
이 LOL에서만큼은 충분히 인정받을 만한 빠른 다리를 가지고 있지. 좋아. mana가 많으니까 일단은 이거 닭발 써가지고 라인을 좀 밉시다.
First blood.
어때? 멋지지?
자, 피해주면서 자, 먹읍시다. 계속 CS를요. 이 페이커님도 보니까 계속 솔킬을 사실 트페가 솔킬 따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파밍을 통해서 아이템을 올리고 그 우월한 아이템으로 킬을 따는 편이더라고. 나도 한번 그렇게 해볼게요. 자, 뒷 미니언부터 때린 건 분명히 이거를 나를 좀 Q를 원활하게 맞추기 위함일 수가 있어.
카드 한 장 골라봐.
W 깔겠지? 자, 이거 피해주고 warding을 좀 하죠. 적 정글러가 리븐이라는 아주 고약한, 좋아, 먹고 이것도 좋았다.
오늘은 운이 좋. 난 독보적이라고.
이것도 핫 촉! 오케이. <laughs> 아, CS를 먹을 때 항상 이렇게 촉촉 말하면 이게 별게 아닌 게 아니야. 잘 먹어져. 촉! 이거 봐봐. 하나 꼭 먹지?
다 자기 운이.
촉! 이거 봐. 소리와 함께 하나가 무조건 먹어지는 거예요. 신기하죠? 여러분도 해보세요. 촉! 아! 아! 소리를 내는데 정신 팔려서 가끔 상대편의 non-targeting skill을 맞기도 하거든요.
뭔데?
그건 좀 조심하시면 돼요. 그것만 조심하시면 아주 무적의 팁이 될 겁니다. 여러분들 승률을 올려주는 마법의 팁이 될 것을 의심치 않습니다.
파랑이 좀 자지 다 쓰여 있.
좋아. 이거 하나 먹어주고, 이거 하나 먹어주고. 방금 이런 각은 진짜 안 좋아. 이런 각이, 나 이거 피해야겠네요. 아, 좀 아까운데. 방금 <laughs> 옐로우 카드를 뽑았다면 리븐을 잡을 수가 있었어요. 근데 카드를 잘못 뽑아가지고 리븐을 못 잡았네. 리븐을 잡으려고 했는데 방금 카드 뽑았으면 레드 카드, 아니 옐로우 카드 뽑았으면 리븐한테 최소한 타워 데미지가 두 방이 더 들어갔거든.
난 독보적이라고.
그러면 이제 저마랑 Q만 맞추면 킬 따는 거였는데 그게 좀 아쉽네요. 좀 아쉽네요. 좋아. 뭐라고? 메자이를 가야 된다고?
메자이를
아군이 당했습니다.
페이커님이 메자이를 가지나? 어! 아, 잘 될 때 가는구나. 잘 될 때. 오케이. 잘 될 때 가는구나.
되돌려.
잘 될 때는 가고 안 될 때는 안 가고. 좋아. 궁극기가 떴다. 이거 바로 가자. 바로 가자. 꼬꼬꼬. 나 6레벨이고 쟤네가 저거 레벨이면.
어때? 멋지지?
아, 이 친구들 이거 내가 빠진 걸 알고 있는 것 같아. 느낌이. 그쵸?
그럴 것.
아, 이거 좀 노려야 될 것 같은데. 좀 시간 낭비 좀 할게요. 고! 그냥 가, 그냥 가. 이거라도 잡자.
올인
왜? 뭐 와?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하고 있다.
피하고 점화 걸어놓고 Q로 마무리! 한 방 더! 나이스!
처치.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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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 방만 더! 아우! 야야야야야! 3타, 3타! 기다려! 기다려! 잘한다! 넌 산다! 오케이! <laughs> 나이스! 이득을 많이 봤네. 나이스, 나이스. 좋다.
다 자기 운이야.
아, 다행이야. 다행이야, 친구야. 아, 나도 침착했어. 네가 멋져. 이거 뭐야? 아! 딸! 핫! 핫! 야, 이거 잡아! 이거 잡아 먹어!
입니다.
이거 잡아야지! 잡아야지! Q 쳐야지! Nice! 2, 2, 2! 2를 쳐야지! 1! 1을 어째?
더블
아, 1을 어째? 다 잡을 뻔했는데 다 놓쳤네. 빵태훈이 궁 쓴다면, 빵태훈이 갑자기 아무도 모르게 레벨업을 갑자기 이거를 1초 만에 먹은 다음에 어! 잡는다! 아!
그럼 안 돼야지.
잘했어. 충분히 잘했어. 아이, 거기서 이거 말 가는 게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또 잡나? 오? 쓰레쉬가 오고. 오! Q를 못 맞추고 빵태훈이 mana가 가득. 하지만 피는 개피.
바쁘다 바쁘.
그럼 튀어야지. 도망가. 일단은 블루를 다오. 나에겐 블루가 아주 소중하니까. 미드 라이너에게 블루가 아주 중요하지.
한돈 올려볼까?
방금 이 로밍 가가지고 아, 정말 잘했는데 한 가지 아쉬웠네요. 그쵸?
아리가또.
그것만 아니었다면 이득을 많이 보고 왔을 텐데, 여기 부시에서 빠져나가다가 저 리븐한테 공격당해가지고 저 집에 못 간 거, 그거 하나만 좀 아쉽네요.
오늘은
야, 범위가 넓어진 것 같다. 가만, 가만, 가만 있어. 가만, 가만. 너 먹으라는 거 아니야. 가만히 있어. 오케이.
난 독보적이라고.
이거 먹고. 그렇지. 잘한다. 그렇지. 맛있게 먹어. 집에 가. 아이, 말 잘 들어. 아이, 자식 말 잘 들어.
아, 에레노이아님 말 잘 들을게요. 감사합니다. 제가 말 잘 듣는 BJ가 되겠습니다. 아, 에레노이아님께서 별풍선 100개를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에레노이아님 같이 먹어요. 자, 나 하나, 에레노이아님 빵개 같이 먹었다.
오늘은 운이 좋.
나이스. 자, 이거 먹자. 좋아. 좋아.
허세는 안부리야.
좋아. 좋아. Warding. 챔챔챔님 감사합니다. 아, 죽어달라고?
그러더
저거 전형적인 초등학생의 그 좋아할 때, 여자애들 좋아할 때 왜 막 초등학생인데 유달리 가슴 큰 친구한테 막 가슴 작다고 놀리고 그러잖아요.
좋은데.
나만 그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그랬어요, 다? 다 약간 성숙하지 못했나 보네.
다 자기 운이야.
좋아. 좋아, 가보자. 야, 이거 궁극기가 또 떠가지고 top을 한번 가야 될 것 같아.
카드 다 쓰여.
아, 에레노이아님께서 별풍선 100개를 브금과 함께 top갱 갑시다. 무조건 잡았죠. 저만 간다면 무조건 잡을 수밖에 없는 각이죠.
어때? 멋지지?
오케이. 오케이. 죽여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난 도망갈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걱정하지마.
바쁘다 바빠.
저 궁극기 썼겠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걱정하지마. 피했어. Nice. Nice moving. Nice. 이런 게 바로 무빙이지.
적에게
아! 아, 다 피했는데! 아! <laughs> 뭐해 죽은 거야? 뭐해 죽었어? 모르가나 궁을 맞았나? 아, 무빙 나이스였는데 아쉽네요. 에레노야님 보셨죠? 저 무빙 잘합니다. 궁에 걸렸구나. 궁에 걸렸구나. 아, 아깝네. 저 친구 잡았죠? 티모 저 친구.
그럼 카드야.
티모가 1다이. 티모 잡았네. 아칼리가 47개. 아칼리를 지금 좀 많이 좀 살려줘야 돼. 매드 문님 감사합니다. 아칼리를 많이 살려줘야 우리 팀이 일어날 수가 있어. 지금 우리 팀에서 제일 힘든 게 난 것 같은데?
개구리.
아칼리다, 아칼리. 아칼리 다음에 나다. 나도 근데 CS를 좀 먹어야겠다. 처음에 CS 잘 먹다가 그 다음에 약간 로밍을 자주 가다 보니까 이런 건 사실 안 맞아도 되는 겁니다. 아, 이런 건 사실 안 맞아도 되는 것들인데 고통을 많이 감내하다 보면 더 많은 인내심이 생기고 더 강도 높은 고통을 견딜 수가 있습니다.
카드 쓰여.
그렇기 때문에 라인전에서 좀 고통을 많이 당해보는 거예요. 한타에 들어가서 더욱더 강력한 고통을
어때?
더 잘 버틸 수 있게 한타에서부터 성장을 좀 잘 하는 거죠.
어렵나?
좋습니다.
페이커님도 성배 가던데? 이게 그거야.
다 자기 맘이야.
약간 평행 이론 같은 거지. 저랑 페이커랑 평행 이론으로 겹치는 게 내가 발견한 것만 100가지가 넘어. 난 그래서 너무 소름 돋아. 어우.
해돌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아.
난 독보적이라.
아니 이거 신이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동시대에 페이커가 두 명 태어날 수가 있나? 미안합니다. 다 웃으라고 하는 말입니다. 내가 진짜 그런 생각 하겠습니까?
되든 안 되든 해보는 거야.
어어어어! 어어! 이 자식 이거 티모 이 자식 웃는 낯짝으로 아칼리에게 침을 뱉고 있구만. 내가 널 죽여버리겠어.
어때? 멋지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아, 이거 전멸까지 뺐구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타콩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럴 것 같아.
화들짝 놀랬겠구만. 좋아. 아니 가만히 있어서도 죽었어 티모는. 사실상 살 수가 없는 각이었죠. 아마 타워에 한 방 더 어그로가 끌렸을 거야. 저 각이면. 그러면 죽었겠죠. 야, 이거 내가 가도 못 살겠다. 오, 살았네. 안 가서 살았네. 갔으면 죽었지. 이건 내가 갔으면 죽었어. 왜냐면 한번 해볼까 이런 마음가짐 때문에 내가 이거 안 갔기 때문에 오히려 살았다.
바쁘다 바빠.
잘 안 갔다. 방금 궁 판단은 나이스였어. 오케이, 안 보이는 곳에 있어야지 일단.
오늘은 운이 좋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 저거 잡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QP하고! 이 하고! 아, 궁 터지지 마 제발 하늘이시여! 살았다! 평타 맞으면 안 돼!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제압되었습니다.
죽여버려, 죽여버려! 프리 딜 넣어야지, 프리 딜! 아니야, 아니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빵태원 다가가면 안 되지! 오케이, 그래도 많이 나쁜 경우는 아니야. 일단은 모르가나 궁도 그렇고요. 그리고 리븐이 갑자기 폭딜 들어오는 것도 그렇고, 페이커님처럼 존야를 먼저, 아, 페이커님이 이래서 존야를 먼저 가는구나. 내가 이거 그 사람의 발자취를 따라가다 보니까 그 사람이 그때 왜 그랬는지, 그땐 왜 그랬는지
제압되었습니다.
그럼 해야 돼야지.
다 이해할 수가 있네. 이거 진짜 좋다. 이거 진짜 좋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좋았어요.
하고 있다가
티모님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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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아칼리 기다려,
운이 좋군.
기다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잘했어.
난 독보적이야.
자, 집에 가 이제. 아칼리 잘 기다렸어. 잘 참았으니까 오빠가 맛있는 거 주는 거야. 다음에도 그렇게 참으면 더 맛있는 거 줄 거야. 알았지? 기다려.
아, 와드 센스가 아주 좋았어. 우후후후후후. 좋아.
다 자기 운이야.
가자. 없지 싶은데 no no. 무조건 있지. 무조건 있어. 아, 이 친구 이거 아직 정글을 더 많이 돌아야겠구만. 나는 내가 정글을 안 가는 이유가 그거야.
도시 건드리지 말라고.
이미 다 알고 있기 때문에, 나에게 모든 걸 파악당했기 때문에 재미없지. 정글은 그래서 안 간다. 재미가 없어. 핫! Super power moving으로 Q를 맞춰놓고 W 쓴 다음에 여기서
적에게 당했습니다.
죽어야지. 여기서 죽는다면 나이스 타이밍이지. 에어컨 좀 킬까? 약간 더운 것 같은데. 날씨가 많이 더워졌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여기 와드가 돼 있나봐. 여기나 여기 요쯤에, 아니면 우리 블루 쪽에 와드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망가. 다 잡히면 안 돼. 아칼리가 이쪽에 있고 빵태우는 일단 죽었어. 빵태는 못 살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빵태는 못 살아.
좋은데.
아, 트위치가 근데 생존율이 엄청 좋네. 저쪽에 조합상 조합이 한타 조합이 아니라 우리가 충분히 이길 수가 있는데.
어때? 어때?
이렇게 빠지면서 Q 넣어주면서, 자, 어그로가 이거, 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들 별
피해주고 볼카랑 Q 넣어주고요. 좋습니다. 자, 빵태원 호응해줘야죠. 자, 빵태 호응 가면서 딜 넣어주시고, 자, 보세요.
그럴 것 같.
자, 이걸 일단 마무리하고 뒤에서 호응해주고 좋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일단 모르가나 마무리됐고, 이거 점화 걸고 죽어보자.
더블 킬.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잡을 수 있겠어? 잡을 수 있겠어? 잡을 수 있겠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딜 넣고 죽어 그냥 임마!
적 더블 킬.
딜 넣고 죽어! 아!
적 더블 킬.
궁을 못 썼지. 아, 궁을 쓸 수가 없지 그 타이밍에서. 왜냐면
적을 처치.
mana가 없어가지고 궁을 쓸 타이밍이 안 나고. 오케이! 자꾸 죽어! 점화 안 걸었어? 점화가 없구나. 아쉽다. 나만 나오면 잡는다. 존냐보다 더 급한 건 바로 민병대 뛰어가지고 따라가야겠어. 이거 가자. 이거 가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가자. 이거 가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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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늘은 운이 좋군.
여기다. 넘어갈 거야? 거기가 맞았다. 일단 얘 죽었고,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
제압되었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나머지 하나 여기. 여기 가봐. 여기.
바쁘다 바빠.
여기 가봐. 아니야 아니야. 이거 돌리지 말고 여기 가봐. 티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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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모. 오케이 오케이. 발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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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견. 오렌지걸 발견. 죽여 죽여 죽여.
해는 안 붙어.
남자는 겁탈하고 여자는 죽여라. 죽여.
막타! 핫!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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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잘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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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다. 자, 이제 존냐만 가면 되겠구나. 와, 엄청 튼튼하다 레오나. 엄청 안 죽네. 대장이 그러면 한타 시작하면 무조건 레오나 말고 다른 애를 봐야겠네. 레오나가 붙어도 어차피 레오나가 딜이 강한 캐릭은 아니니까 레오나를 무시하고 다른 친구들한테 딜을 넣어야겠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이기고 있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레드카드로 느려지게 한 뒤에 Q를 동시다발적으로 맞춰주는 게 좋죠. 자, 이런 식으로 Q 날리면서 좋습니다. 트리는 잡았네요, 일단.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습니다. 자, Q 맞추면서 이제 그러면 1차 타워를 압박이 끝났으니까 1차 타워를 밀도록 하죠.
오늘은 운이
그분 누구지? 트페 장인 미사야님? 그분이 많이 쓰는 존야씨 에이팅 있죠? 그게 점멸이 있을 경우는 존야씨 에이팅이 가능하거든요. 존야씨 에이팅은 항상 각을 잘 봐야 돼요. 그래서 보통 맵 리딩에, 보통 그 점수대에서 맵 리딩에 특화된 분들이 트페를 내서 존야씨 에이팅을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고 있다.
존야씨 에이팅이요. 아니요, 저 맵리 돼요. 제가 부족한 컨트롤로 골드 1tier에서 6개월간 살아남았던 게 바로 그거예요.
자기운이야.
Map reading. Map reading 하나로 살아남았습니다. 아직도 골드에서 제가 버티는 이유가 바로 그거죠.
한돈 올려볼까?
사실 가장 변화에 민감한 그 티어가 골드거든. 보통 이제 다이아 플래티넘 같은 경우에는 자, 피하고 이미 완숙된 경지에 이르렀기 때문에
어때? 어렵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점화 걸고 써주고 여기서 존냐. 자, 존냐씨 에이팅 했습니다.
그 표적이라.
자, 존냐씨 에이팅하고 약간 미사일님이랑 다른데 같은 맥락이긴 해요. 나이스. 밑에 뭐 한 명도 없어? 우리 두 명 죽었어? 아칼리가 12초. 억제기 내주자. 억제기 내주자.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바론 바로 달릴까? 아니면 나 궁 이니시 가능. 궁 이니시 가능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디 갔니? 오케이. 넌 이제 좀 쉬고 있어. 내가 나왔다. 걱정하지 마. My brother. 걱정하지 마라. 오케이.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잡고 있어.
어때?
잡아야지 저거.
학살 중입니다.
오케이. 아, 존냐가 없어가지고 들어가면 죽을 것 같은데 느낌이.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아칼리 nice!
아군이 당했습니다.
Nice! 아, 도망가! 오케이! 다 죽여버려! <laughs> 살았을 것 같아요! 아닌데요! <laughs> 안녕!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아, 저 친구 저거 살았을 줄 알았겠지.
표적이야.
하지만 넌 죽었단다. 내가 너에게 생명을 허락하지 않는데 누가 너를 살릴 수 있단 말이냐. 나는 생가사를 지배하는 자.
바쁘다 바빠.
좋아. 예웅님 감사합니다. 어우, 야, 잠깐만. 도망가. 아, 이거 밀고 도망가. 알았어, 알았어. 이제 도망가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망가야 돼.
좋은데.
지금 도망갈 차례야. 너 그거 버섯 먹으면 죽어. 버섯 먹으면 죽어. 함부로 돌아다니지 마. 함부로 돌아다니면 죽을 수가 있으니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일단은 쓸데없이 큰 지팡이와 그 다음에 와드 두 개를 사야겠구만.
오늘은 운이 좋고.
아니야. 투명 와드 두 개로 모든 버섯들을 감지하겠다. 매드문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모든 와드를 감지하겠어. 아니, 모든 버섯을.
그럼 카드야.
오케이. 내가 간다. 아칼리 조금만 버텨. 지금 물어도 돼. 오케이. 리븐을 물어. 오케이. 기다려.
카드야.
기다려. Warding 좀 할게. 바론 쪽에다가. 바론을 몰래 먹을 수 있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조심해. 빵태훈 망토 벗고 와. 망토 땡기면 죽을 수도 있어.
모자 건드리지 말라.
이니시 안 당하는 타이밍에서도 너의 망토가 너를 죽이게 할 수 있어. 도망가는 와중에 망토에 걸려가지고 네가 넘어지면 어떡할 거야. 그럼 넌 죽은 거야. 망토를 벗고 와.
해돌며
생존율을 높이기 위해선 이 친구들 이거 뭐 하는 거야? 좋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하고 있다.
핫! <laughs> 아, 거리 조절을 잘했구만. 아니, 이거 밀리면 안 돼. 야, 친구들 다 와봐.
그럴 것
야, 나 혼자 있어서는 안 돼. 존야씨 에이팅!
아군
핫! 존야씨 에이팅! 딜을 넣고! 오케이! 나이스! 이제 다 죽여버려!
적 더블 킬.
뭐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적 트리플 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떻게 된 거야? 왜 졌어?
마무리.
왜 졌어? 뭐야? 아니야. <laughs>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어떻게 질 수가 있지 방금? 존야씨 에이팅 들어갔는데?
모르가나 궁을 뺐는데. 유루 유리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닌데. 아, 점멸이 없이 존냐씨 에이팅을 해서 그런가? 후속들이 없어가지고 좀 뒤에서 후속들. 아, 나와 트위치가 이번 판을 캐리할 뻔했구만. 후회하지 않는다. 언젠가 또 내가 캐리할 타이밍이 돌아오겠지. 잘했구만. 나이스.